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폴리곤에코시스템토큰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폴리곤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미 전체적인 좀 시황이 살아나고 있음에도 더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폴리곤이죠. 거기에 올라가서 여러분들 사월 삼일부터 올라가는 자리 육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줬고 차익 실현이 나온 후에 지금 시황이 또 올라가고 있다는, 지금 저점 라인에서 고점 라인까지 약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폴리곤 에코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꾸준하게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안내드리는 이유가 뭐가 있죠? 바로 수익을 내는 방법인데, 결과적으로 시황이 살아났다라는 거는 올라가는 자리, 그러니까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발생시켜야 되는데 어떠한 근거로 어떠한 데이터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핵심 포인트라는 거예요. 제가 트레이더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자료는 미국에서 우리 폴리곤에 대한 핵심 포인트에 대한 내용분을 영어본으로 나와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 좀 보시기 편하게 한 장의 전략 리포트로 좀 준비를 해놨죠. 자, 그러다 보니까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이에요. 지금 머물고 있는 구간에서 오월에만 몇 차까지, 오 차까지의 목표 금액과 매수 매도 타이밍. 그런데 그냥 올라간다? 아니죠. 고래들의 수급 경로를 체크를 해야 돼요. 온체인 더 데이터에서 제가 항상 지갑의 흐름을 체크하면서 펌핑이 나오는 주체 세력은 누구입니까? 바로 고래들이잖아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내를 드리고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키는지 여러분들의 생각과 트레이더의 생각을 더해보신다라면 수익이 정말 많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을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다. 한 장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팔일이구 육오일사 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폴리곤에코시스템토큰 홀더분들 앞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폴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준비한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꼭 생각을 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정보고 이미 많으신 분들에게 제가 안내를 드렸고 어디에 내 수익률에 공 하나가 더 붙는 퍼센테이지에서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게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놓치지 않는 타이밍적인 부분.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폴리곤 역시 마찬가지지만 전체적으로 시황이 살아났을 때는 분산 투자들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자, 오늘의 거래대금 상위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렇게 아더코인 그리고 아르고코인도 있죠. 수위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아르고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이슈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자, 바로 시가총액이 일조 미만인 코인들이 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 위기가 있다 보니까 존폐 위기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 생태계 합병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고코인과 알파쿼크코인의 합병을 하면서 사십삼 퍼센트 폭등을 했고, 실제로 요 기사가 나왔을 때 이미 늦었죠.
이미 얼마나 올랐으면, 자, 여러분들 아르고 코인 사월 오일부터 우상향 방향으로 완벽하게 치고 올라가고 차익 실현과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요 저점 라인에서 고점 라인을 연결했을 때 정확하게 퍼센테이지 팔백 퍼센트가 수익으로 연결되고 있었던 게 바로 아르고 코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미 이 사월 오일이 되겠죠. 급등코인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사 분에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주셨죠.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코인명 아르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오 거래일 동안 홀딩하셨다가 오백 퍼센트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추천 이유는 알파쿼크 코인과 합병 시그널에 대한 자료 체크를 해놨다라는 거예요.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미국에서 여러분들 이름만 대면 아실만한 이 트레이딩 센터에서 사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금은 여러분들과 코인 전문 유튜브로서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죠. 정확하게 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사월 육일 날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 새벽 두 시 사십삼 분이죠. 코인명 이뮤터블엑스 일 차 매도가 칠십 퍼센트, 지금 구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여기서 일 차 수익을 만들어 갔죠. 그게 바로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추천 이유는 당연히 이 재단합병 관련된 부분과 buyback에 대한 일정이 있죠. 자, 우리 홀더분들 이 날에만 제가 팔백 분 넘게, 지금은 한 사천여 분 가까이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코인명 매수 매도 타점 목표 수익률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오월에만 여섯 개의 합병 코인에 대한 핵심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이 생태계 합병, 자, 거기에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된 코인들이 국내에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죠. 엄청난 수익이 발생을 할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오고 있습니다. 다만 놓치실 뿐이고, 제가 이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씩 수익을 만들어 가시더라도 최소 삼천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기간 한정 없습니다. 선착순 없습니다. 유료 자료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하방 압력이 우리가 좀 컸기 때문에 같이 상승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오월에 나올 수 있는 이 여섯 개의 합병 코인 핵심 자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입니다. 자, 문자 이렇게 합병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홀더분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정말 성심성의껏 준비한 일 등 트레이더가 어떻게 수익 코인을 발굴하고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힘든 구간 같이 상생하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매일매일 시청하시면 분명히 큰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기회가 찾아올 때 항상 빨리 캐치하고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수익이 만들어지는 다양한 방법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천구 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인공지능이란 얘기 아니면 나사의 프로젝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력들, 음모론이 만들고 키우고 말 한마디에 시장을 흔드는 이 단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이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 원으로 이 밈코인 페페 투자자들이 생겨났죠. 사천칠백 배라는 정말 엄청난 대박 수익을 만들어낸 게 밈코인의 움직임. 자, 거기에 이 트럼프 발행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십만 원으로 일억이라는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죠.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가격에 이 로또보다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현재로서 계속해서 현실화가 돼가고 있죠. 제가 이 다크웹 일루미나티 웹사이트 서칭하는 걸 취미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우연히 발견된 이 히스토리 비트코인 여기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일루미나티 관련해서 비트코인, 리플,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루미나티 음모론에 대해서 제가 네이버에 좀 검색을 해봤더니 이천십칠 년도 코인 불장, 이게 바로 음모론의 움직임이 나와 있고, 거기에 아울러서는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예언카드까지 나오면서 꾸준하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일루미나티에 대한 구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웹사이트를 유심히 살펴보고 깜빡거리는 요 X자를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보았더니 이상한 일이, 정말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죠. 자, 아카이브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전에 나와 있던 이 웹사이트 네이버, 야후 다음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제가 네이버닷컴을 한번 검색을 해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전에 나왔던 이천십 년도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없어진 이 실시간 급상승어까지 거기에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박찬호와 이 김연아의 열애설까지 나왔던 구간이 이 예전에 나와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아까는 클릭이 되지 않았던 비공개 사이트가 나와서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란 사이트로 연결이 됐는데, 자, 그 구간을 확인해 보니까 정말 익숙한 단어죠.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의 창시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정말 놀라고 의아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이 날짜, 시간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 정체불명의 단어를 제가 구글 번역기에 번역을 한번 해봤더니 붙여넣기를 했죠. 자, 그랬더니 사월 일일에는 천이백 개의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할 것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저는 너무 의아했고, 이 내용을 이 업비트 차트로 들어와서 도지코인에 확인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날짜를 보시게 되면 언제였죠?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부터 올라가는 고점 라인까지 이 제가 정확하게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봤더니만 자그마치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시면 알고 계실 수 있으실 정도로 천백사십오 퍼센트라는, 이게 바로 천이백 개의 별을 의미하는 건지 한 달도 안 되는 수익률이 엄청나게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시 화면을 유심히 살펴봤더니만 이 하단에 이상한 문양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또 한 번에 알아보고 정확하게 제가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고요. 천오백 개의 외계 행성이 시작되면 그들은 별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엑시 인피니티를 업비트에 검색을 한번 해보고 그 날짜에 해당되는 구간으로 정확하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이 되죠. 자, 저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연결했더니 천팔백삼십 퍼센트라는 다시 한번의 이 음모론 같은 얘기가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걸 완벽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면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꼼꼼히 살펴보다 보니까 이 Don't Choice, 자, 이상한 또 문구가 나오길래 혹시 또 한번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또 시간과 날짜 정확하게 공지가 되어 있고 코인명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아랍어를 다시 한번 이 번역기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붙여넣기를 다시 한번 했더니만 이 신세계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날 개장을 합니다. 이억 개의 별이 백 일 동안 세상을 밝게 비춰줄 것이다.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다. 저는 여러분들 요 내용을 고스란히 코인마켓에 들어와서 코인명을 검색해 봤더니 정확하게 코인이 기재되어 있고, 이 날짜는 코인명은 제가 조금 가려놨지만 이천이십사 년 상장일이 정확하게 공지에 나왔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지금 조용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밈코인을 조종하는 비밀그룹 카발, 직도 음모론에 대한 부분은 풀리지 않는 숙제가 아닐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일만 팔천 퍼센트 이미 현실이 되고 있는 트럼프 밈코인 역시 방풍을 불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십만 원이 정확하게 이억이 되는, 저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찾아오지만 다만 잡지 못할 뿐이었고요. 이 만 원으로 이억이라는 꿈을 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매집을 하였고요. 이 날짜를 기다리면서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꿈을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궁금하신 우리 모든 홀더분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문자 꿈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이 코인명과 날짜, 수익률에 대한 퍼센트까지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팔백 분이 넘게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해서 영상에 다 공개해드릴 수는 없지만 같이 꿈을 꾸시는 우리 홀더분들이 이렇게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단돈 일만 원이 일억이 되고 십만 원이 이 십억이 되는 여러분들께서도 꿔보시면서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저와 같이 꿈을 함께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놔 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